자, 1번. <clears throat> 자, 방정식이라고 했습니다. 방정식. 이게 한 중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게 하라라고 했네요. 그죠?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을 방정식을 조금 변형을 주어서요. 3x 4제곱, 4제곱 마이너스 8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24x는 k다. 요렇게. 자, 이 방정식의 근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 누구? 그래프의 교점으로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프 누구? 자, y는 어떻게 해요? 3x 4제곱 마이너스 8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24x 하고 y는 k하고의 교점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프를 그리는데요. 자, 일단 fx라고 좀 두죠. Fx 3x 4제곱 마이너스 8x 세제곱 8x 세제곱 마이너스 6x 제곱 플러스 24x의 그래프를 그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프를 그리겠다는 얘기는 증감을 파악하겠다는 얘기니까 미분을 하죠. 4, 3, 12x 세제곱 마이너스 24x의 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4. 일단 는 0 되는 걸 찾고요. 12를 묶어내면 x 세제곱 마이너스 2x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어서 는 0이 되는 거. 자, 1을 대입하면 0이 되네요. 그렇기 때문에 12가 되고 x-1이라는 인수가 있다라는 얘기고, 조립제법을 쓰면은요. 조립제법을 쓰면 써서 나머지 것을 알아내면, 조립제법을 쓰고 나머지 것을 알아내면 그것은 여러분들이 직접 좀 해보셔야 돼요. 그죠? 여기 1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2 해서 조립제법을 쓰고 있는 거예요. 1, 1, 그쵸? 1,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제로가 되는 거죠. 여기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또 인수분해가 더 되죠. x 마이너스 1이 되고 x 마이너스 2가 되고 x 플러스 1이 되고. 자, f-x 있고 f-x가 3차 함수예요. 그죠? 3차 함수인데 그래프가 되면 절편이 뭐 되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요. 여기가 1이고요. 여기가 2고요. 그래서 f-x의 그래프가 3차 함수인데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지금 f 다시 x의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부호 판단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증감이 그렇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걸 통해서 우리는 fx의 그래프를 그리려고 하는 거니까, 자, 증감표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증감표를 이렇게. 그래서 여기 x, f 다시 x, fx, 그렇죠? X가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여기가 플러스 1, 0 되는 곳이 세 군데가 있죠? 2가 되고 0이 되고 0이 되고 0이 되고, 부호 판단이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자, 그 함수값들을 각각을 구해보면 마이너스 1. 자, 어디다 집어넣어야 돼요? Fx가 지금 여기거든요. 자, x 자리마다마다, 자, 이번엔 마이너스 1을 대입하고 계산하시면, 자, 그거는 직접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마이너스 19가 나옵니다. 그 다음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x에다 1을 대입하고 계산하시면 13이 나옵니다. X에다 2를 대입하고 계산하시면 요 값이 8이 나오게 됩니다. 어디다 대입한 거예요? Fx 여기다 대입해서 함수값을 얻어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자, x 그 다음에 y 되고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9, 여기가 마이너스 19예요. 그래서 여기 감소해서 여기까지 감소하고요. 절편. 자, 얘 y절편은 여기 fx, 요 fx의 y절편은 0이죠. 그죠? 그래서 0 지나가고요. 1일 때 13이 되고요. 1일 때 13, 여기 지나가고요. 2일 때 8이 돼요. 2일 때 8까지 감소한다. 여기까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까지 갔다가 8까지 감소했다가 다시 이렇게 증가하는. 자, 이게 바로 y는 fx의 그래프를 그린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근이 어떻게 되게 하라 그랬죠? 자, 우리가 한 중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지래요. 한 중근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한 중근. 그러면은, 자, 그렇게 될 수 있는 방법은 요렇게, 즉 y는 k가 요렇게 지나가면 한 중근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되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때 이 중근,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한 중과 서로 다른 두 실근. 또 한 가지 방법은 이번에는 요렇게 지나가는 방법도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지나, y는 k가 이렇게 지나가면 서로 다른 두 실근과 그 다음에 뭐가 돼요? 여기가 중근이 되겠죠. 그죠? 이해되시나요? 따라서 자, 이때는 k 값이 얼마가 되면 되나요? 이때는 k 값이 13이면, y는 13이면 되고, 여기 y는 얼마면 돼요? 8이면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k 값은 얼마? 13 또는 k는 얼마면 돼요? 8이면 되니까 그들의 합이니까 따라서 합한 값은 얼마가 돼요? 21이 13하고 8하고 더하니까요. 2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